적을 처치했습니다.
자자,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상대편 정글은 빵 셔틀이네요. 빵 셔틀. 빵 셔틀 같은 경우에는 세긴 센데 일 대일은 헤카림이 의외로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친구가 스킬 파바방 넣고 나면 평타밖에 넣을 게 없거든요. 헤카림이 Q를 계속 쓰다 보니까 할만은 해요. 그리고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상대편 미드가 신드라, bottom이 드레이븐, 쓰레쉬이기 때문에 점멸을 들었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점멸 헤카림을 해줘야 저런 거 스킬을 좀 피하면서 할 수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인베 올 것 같은데? 슬로우. 어? 아니 탈론이 일 레벨에 Q를 <laughs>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죠? 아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지랄 났네. <laughs> 점멸 안 들었으면 죽었겠다. 아, 이거는 bottom이 없는 상태에서 너무 깊게 들어가서 그래요. 아쉽지만 안 죽은 게 어딥니까? 저는 만족합니다.
퍼스트 블러드.
네? 지금 내가 불안한 건 미드가 아니야. top이야, top. Top이 죽을 것 같아. 자, 스리슬쩍 눌러주고요. 밀어줍니다. 점멸 써도 잡았는데 이러면?
적을 처치.
오케이. 야, 타워는 좀! 아, 저 미니언 타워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죽었는데? 라인 밀게요, 이거. 라인은 무조건 밀었어야 됐어요. 이거 안 넣으면은 그 프리징 당하는 라인이라. 아무튼 한타는 이득. 굉장히 좋습니다. 가자. 교전해야 돼요. 판테온 오긴 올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됩니다. 이거 드레이븐 누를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여기까지 잡으면은 이득인데 쓰레쉬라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이거 까비. 이러면 라인 밀고 그냥 집 가는 걸로 목표로 하죠. 나쁜데 아주 나쁜 것까지는 아니었어. 쉔 궁 탈라고 대기 중인 것 같은데 미드? 그냥 풀 캠 돌고 내려가서 bottom gank 한 번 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상대 스펠이 아직 없을 때니까 다 잡으면은 쉔 넘어와도 이길 수 있거든?
됐다. 아, 잡긴 잡았는데 쉔 넘어왔어. 까비. 아, 마오도 텔 타고 넘어와주지. 좀 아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중이나 먹을게요 그냥. 이거 먹을만해요. 상대도 더 들어오긴 애매한 상황이라. 음, 도대체가 알면서 들어가서 죽어주는 케이스는 제가 뭐라 그래야 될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주세요. 아, 따라갈 수가 없어, 씨.
적을
아, 너무 억울해. <laughs> 아우, 앨리스야, 제발 사람답게만 해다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한테 많은 걸 말하는 게 아니야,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판테온 가정 들어간다. 근데 bottom이 저래서는 막을 수는 없겠는데? 오! 와, 죽을 뻔했다 이거. 진짜 간신히 살았다. 레드가 아직도 없는데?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포블은 먹어서 다행이네요. 어, 드디어 마오카이의 첫 teleport bottom으로 갑니다. 할만하죠? 꼬치까지 잘 들어갔고 상대도 텔 다 잡을 만도 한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역으로 다 조져버린 모습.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그나마 탈론이 뒤늦게라도 와서 다 잡고 있는데 저도 오고 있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아니 아니야, 괜찮아, 해. 하면 돼요. 빠생 땡겨 잡아. 두 마리.
더블
응, 피했어. 안 맞으면 그만이야. 다 피했어. <laughs> 개놈 새끼. 헤카림 하면 무빙이지 마. 쉽게 죽지 않아요. 방금 bottom에서 엄청난 이득을 봤습니다. 용 십 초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씨파라. <laughs> 아니! 용타임이 십 초라고 하자마자 뒤지네. 씨. 이러면 이용이죠, 강제로. 제가 저걸 다 막을 여력이 없기 때문에. 드레이븐이 아직 플래시가 없거든요. 그 사실을 알아야 돼요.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뭐가 되든 큰 손해는 아닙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진 않아요, 상황이. 방금 교전은 무조건 이득이라 좋아요. 그리고 사실 뭐 굳이 지금 싸우기보단 좀 이따 해도 되긴 하죠. 아파 보인다 앨리스야. 궁극기 전멸 새끼야, 전멸. 안 돼요.
적을 처치,
<laughs> 이거는 알고도 못 피해, 알고도. <laughs> 당해보니까 막 시겁할 거야. 할만하지 않나요? 앨리스를 잡아주는 모습. 그렇지. 이 새끼까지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네. 확실히 전멸이 좋아. 이게 유차했으면 이런 플레이가 절대 안 된단 말이지. 전멸이니까 가능한 짓이죠. 더 안하고 정비하고 용아타칸 준비하는 게 맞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지. 급할 거 없이 그냥 천천히 하다가 우리가 먹으면 됩니다. 먼저 쳐도 돼요. 많이 유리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한테 제가 물려서 터지기만 않으면 이 게임 질 이유가 없어요. 잘 먹었고 그냥 아타칸까지 하자. 한평 위에 있어요. 충분히 먹죠. 님? 너 내가 뭘, 뭘 본 거지? 좀 끔찍한 걸 봐버린 것 같긴 한데 잘 먹었고요. 여기서 궁극기 뒤로 탑니다. 바로 드레이븐 노려주세요. 아우! 씨, 풀 스펠 다 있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득이에요. 왜냐? 아타칸 먹었지. 한타 이겼지. 이 정도면 베스트지. 저거까지 잡으면 좋을 텐데. 어? 어? <laughs> 왜 이렇게 배달을? 아하, 이러면 탈론이, 아, 탈론이 접근 못하나요? 마오 개단단하다 진짜. 아니, 스킬 한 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우, 쉣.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학살 중입니다.
거기 뭐 있어, 하나 더. 쓰레기. 쓰레기 여기 있을 듯? 쓰레기 아니 쉔이구나. <laughs> 이거 탈론 도발당하면 죽는 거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과연 버프된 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쉔이 버프를 안만 받아봐야 쉔이죠. 낭낭하네. 거기다 저 이제 필살기 돌아옵니다. 전멸이 이제 쿨이 돌기 때문에 드레이븐 풀 스펠 다 빠진 지금 상황에선 저한테 물리면 그대로 가요. 극딜 헤카림입니다. 극딜. 남의 정글이 제일 맛있다. 한평이 어디 있을까? 안녕.
음. <laughs> 안타깝게도 제가 독사의 송곳니라서 말이죠. 님들 쉴드가 반임 아시겠어요? 쉴드 없다고요. <laughs> 여기, 여기 랜턴 있는데 어딜 가서 사는 거야 이놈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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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이 나왔다. 아! <laughs> 대박 그냥. 이거는 캐리다. 어. 전멸의 캐리입니다. 제가 잘해서 이겼다기보다는 그냥 전멸의 사기성으로 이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판이었네요. 근데 그 와중에 딜량 일 등이 마오카이라는 게 참 그렇긴 하네요. <laughs> 마오가 고열을 많이 빨긴 했는데 잘했어. 결국 나중에는 일 인분 했으니까 이런 고열은 빨려도 괜찮아요. 아무튼 이겼으면 됐습니다. 재밌었네요. 끝내도록 하죠.